야, 위도우 차이.
바로 위도우 차이 내주는 거야. 아, 안된다니까. 위도우 왜 안 내려? 안 내려! 위도우야! 이들이 가장의 무게라.
야, 맞닥이 잡히네.
아유, 맞다이 잡히네.
차라리 맞닥이가 낫다. 상대도 똑같이 못하면 되거든, 우리 팀이랑 똑같이.
그럼 우리가 캐리하면 되거든. 인정?
아.
오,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잡혔어 이번 판? 진짜 신기하네.
그러니까.
오케이. 나 뽕맛 좀 보고 싶은데 형.
아이, 빨리 위도우 해.
멕크리 접었어요. 멕크리 해달라 하지 마세요. 니들이 해봐. 멕크리 공속 답답해서 죽어요 지금. 나이스. 내가 개피신 거 잡았다. 어 뭐야, 위도 왜 죽었어? 나이스. 이 맛에 한조 못 잡지. 어? 뭐야, 그랩 있었어? 야, 애쉬필! 필미?
아, 씨발.
이걸 진다고? 이거 얼마나 해줘야 돼?
애지, 애지 차이 존나 난다, 지금.
호그 차이도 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안되지 임마. 형이야 형. 아니 저 새끼 또 살려. 진짜 나 진짜 메르시 너무 꼴보기 싫은데?
야, 아, 위도우 씨발 물리는 와중에 이걸 헤드 쏜다고? 살려야 돼. 메르시 나 살려야 돼. 궁 있어.
메르시 잡았어. 걱정하지마 형. 아나까지 잡았어.
아.
일로와. 위도랑 한조 경성이면 한조가 이기지 임마. 아 나 코, 코 간지럽다.
아, 나 잠깐만, 형 에임이 없네? 에임 좀 잡아야겠다. 아, 잠깐만!
<laughs>
아니 괜찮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어차피 어차피 바로 태어나니까. 아니 왜 살려, 잠깐만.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이번엔 실패하지 않겠다.
잠깐만, 나, 나 이거 좀 하고 올게.
낙군.
나 이거 뭐였더라? 아, 이거구나. 어, 됐다 됐다.
용의 눈으로 봐라.
한조 필. 왜 한 대도 안 맞지?
이 징표를 남겨주지.
죄송합니다. 나이스! 우리 팀 뭐냐고! 우리 팀 뭐냐고!
내 힘이 더 강해진다. 징표를 남겨.
저 새끼 뭐야?
다시 가자. 나 이거 위도할게. 아, 나 궁 쓰고 와야겠다.
그리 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 용의 눈으로 봐라. 류요, 와가 테큐쿠라이.
갈랐어 다. 아씨, 존나 띠껍네 겐지. 저 안되겠다. 위도한다.
한 방에.
좆됐다리! 나이스.
천천히 해요. 아, 형, 나 겐... 아니 겐지 방풀인 것 같은데?
야.
형?
<laughs>
오늘 바... 아, 아, 나 싸... 아, 발소리가 크게 들리는구나 오버워치는.
겐지필!
이제 신경 좀 써줄게.
겐지필! 못 살렸어?
어, 나 못 살렸어요.
이걸 왜 못 살려?
당신의 발소리가
나 태어나는 시간이 없겠다. 어, 제발 여기 씨발 돼지 새끼 형 뒤에 돼지 새끼 좀! 뒤에 돼지 새끼!
Personne n'échappe à mon
잡았어. 야 씨발 나이스 초월!
나이스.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나 위도우 궁 때문에 천천히 나갈게요.
어여.
위도우 되졌네? 야타컷. 아. 아, 나 감기 걸렸나? 왜 이렇게 코 아프지?
야, 위도우 차이.
형, 그마랑 맞닥이랑 같나?
겐지궁 온다.
이게 다르지. 맞닥이 새끼들이랑, 어?
너 나 좋아.
겐지궁 오니까 좀
겐지 용검 뽑기 전에 내가 죽여줄게. 오케이? 죽였어.
겐지 죽었어.
바로 위도우 차이 내주는 거야.
숨지 못.
아, 이거 부활 모션 씨방 안 보이잖아.
영웅 죽지 않아요.
위도우, 아, 그 누구야? 쟤, 쟤 누구야, 캐리?
아, 나이스!
좋아요, 뭐냐고, 야타! 아, 안 된다니까, 위도우 안 내려? 안 내려! 위도우야!
<laughs>
안 된다니까! 자존심이 밥 먹여주지 않습니다.
존나 웃기네.
내리세요, 위도우. 바로 말해줬어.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바로 한조로 갈게. 여기서 위도우 싸움 지잖아? 제일 추해진다. 바로 한조로 가갖고 위도우 싸움은 이긴 척. 이걸로 가자고.
아, 오버워치 재밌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제일 재밌는 건 오버워치야 역시. 스트레스도 제일이고.
아니, 롤이 제일 재밌어.
오케이, 에너지 사십.
롤이 제일 재밌어요. 미안.
아, 롤이 제일 재밌다고?
음. 야타필!
징표를 남겼다. 치료가 필요해.
의사가 필요한가요?
힐이 조금 아쉬운데 지금? 메르시라서 그런가? 호그컷?
용한 눈으로
아, 어떤 새끼야 튕겨내기 이렇게 뒤지게 쏘는 거야? 튕겨내기인데. 뭐 누구야?
애쉬야, 방금은 애쉬야.
그래? 오케이.
내가 단념할 것 같나?
한 방이면 충분해.
왼쪽에 위도.
나와 씨발. 야타 나와!
야미야, 자존심이 밥 먹여준다 하지 않는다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영웅이요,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우 깜짝이야!
공격받고 있어요.
요 뭔데 초월. 나이스 부활. 나이스 부활. 나이스.
어 이게 왜 그래! <laughs>
정말 나한테 관심이 없어.
위도우 다운.
아 씨발 그걸 못 들어가.
도착했습니다.
아 메르시 필! 저를 저 필! 저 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응 안돼? 어 메르시 센스 보소 뒤도는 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야 이 새끼 상남자네. 나 월핵인데 덤비네.
영웅이요, 일어나세요.
아 잠깐 이 새끼 나 끈다. 와이야보이! 깨비참.
아 이거 내가 잡은 건데 쏘리. 헤드 안 맞았으면 메르시아.
재웅이 형 누가 팼어?
위도 위도 씨벌 새끼 저거.
위도 잡아줄게 내가. 바로 잡았어. 까보길래 죽여버렸어 그냥. 인연이? 아 저거 살리는데?
살리.
좆됐다 씨방. 그래도 형 피해 복수는 했어. 형을 위해서.
한 번 더 해보자.
어 헤드! 위도 헤드 한 대!
맞지?
이거 빼. 안돼. 안되는 싸움이야 이거. 이게 안 이게 안, 이게 뚝배기 안 맞아. 이거 판정 뭔? 아니 튕겨내기 판정 존나 좋은 거 같아.
아직 반가워요.
어 판정 좋아.
정말 나한테 관심이 없어?
야 겐지 어딘가 돈다. 돈대 딸이.
살려줘 형. 나이스 형. 내가 뚝 친 거 알지 형?
고마워. 야, 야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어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골 잡아.
이 씨발 제발 저 새끼 제발 나 몸 터진다.
훨씬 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
야타를 또 살리네. 또 죽어라고 이 새끼.
<laughs>
<laughs> 아 이 새끼 이걸 살리네.
내게서
아주 그냥 귀여워요. 걔 튕겨내기 빠지네야.
아 씨발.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일로 와 이 새끼야.
Merci.
뭐하냐? 아 씨발 깜짝이야. 뭔데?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나 안되겠어 이거. 나 필살기 꺼냈어. 형 불법이야. 내 우클릭 어디 갔니? 이게 두 발. 어? 메르시가 제일 세군. 위도우 잡아놨어?
야타 또 죽으라고 또 살려? 어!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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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년아! 아! 이 새끼 탱탱볼. 야 탱탱볼 걸로 쳤다잉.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탱탱볼 저게 안 죽어? 말이 돼? 아니 형 나 씨발 저기 불 아래 갇혀. 아 불 아래랜다. 저기 아래 갇혔었어. Nice.
야, 씨발 레전드.
Not bad. 오늘 느낌 좀 좋은데?
최고의
그럼 이상한 새끼만 없으면 이기지.